C가 네모인 C가 존재함을 밝히라며. 그 서술만 잘해주면 돼. 난 힌트라고 준 거야? 해봐.
여기까지 이게 힌트예요, 이게.
어, 힌트야, 이게 힌트야. 해봐. 해봐 이제. 시작 해보세요. <clears throat> 다 했는데?
Small m 되는 데를 알파라 두고 large M 되는 데를 베타라 두면 알파 베타 사이에 존재해요.
네!
뭐요?
응. 그거 서술해보세요. 왜 둘이 노냐고요? <laughs> 잠깐만요. 아, 둘이 안 놀게요. 보면 얘기는 얘를 만족하는 알파가 존재하고 얘를 만족하는 베타가 있다면 오, 이 사이에 있겠는데? 이 소리야 지금.
꼭 그런가?
잘했어요. 왜냐면 순서가 이렇게 정해질 거니까.
꼭 그렇겠네.
이렇게.
납득은 됐어요.
여기까지 쓰고 그 다음 스토리 한번 생각해봐요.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번 써보세요. 내려가봐요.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최소값 또는 최대값이 있습니다.
근데 그 A랑 C 사이에서 최대를 가질 수도 있잖아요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저 밑에 아니, 응? 아니.
그거는 그래프를 이제 반대로 그리면 되니까. 그러니까 설명을 하라고 돼 있잖아요. 존재함을 설명하시오 돼 있으니까 이거 결론은 이거예요. 그 사이값 정리를 쓸 때 아까 썼던 것 같은데 연속이고 이렇고 이랬었죠? 가정이? 그러면 또 이거 그 다음 뭐였지? 다르고 이랬지? 이렇게 되면 FC가 K인 C가 AB 사이에 존재해 이랬다고. 근데 여기 있는 K 값이 FA랑 FB 사이를 지나가게만 하면 되는 거였었잖아. 되는 거예요?
네.
그래. 그러니까 원래 함수를 이렇게 꾸렸단 말이야. 이렇게 이거 꾸려놓고 나서 근데 이 상황을 말고
답안지에 그 그림 그리는 거예요.
그리면서 설명하면 괜찮죠. 나쁠 거 없죠. 최소값이랑 최대값이 존재하는 상황으로 이제 이렇게 그려놨잖아.
네.
이렇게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값이 결국 끌어낸 것이 최소값보다는 크거나 같고 최대값보다는 작거나 같다까지 끌어냈잖아. 근데 얘가 FC였을 거라고. 이게 아까 네모 파트였잖아. 그렇죠? 해야 될 게 지금 뭐냐면 사이에 존재함을 지금 보일 거잖아. 사이로 FC는 K가 되는 게 있음을 지금 보이러 갈 거잖아. 그렇죠? 그걸 보이러 갈 건데 최소값을 만족하는 값을 뭐 보민이처럼 알파라고 잡고 베타라고 잡았어. 이 상태라면 순서가 정해지지 않니? 양 끝점이 A, B고 그 다음에 알파, C, 베타 이게 정해지는 거잖아.
네.
됐죠? 그러니까 이 상황을 만족할 것이므로 그럼 끝났죠. FC가 네모인 C가 AB 사이에 있겠죠. 라고 쓰면 되죠. 사이값 정의에 의해서.
한번 써주시면 안 돼요?
그냥 이거이므로 FC는 이거를 네모라고 할게요. 네모인 그냥 쓰면 돼요. C가 AB 사이에 존재합니다. 라고 쓰면 되죠.
네, 저 C가 네모가 정적분의 결과 말하는 거예요.
맞아요. 맞아요.
저 C가 애초에 알파, 베타 사이에 있으니까.
그거. 그렇죠. 알파 베타 사이에 있으니까 있겠죠. 그거 한 거예요. 그냥 그거.
그러니까 처음에 하는 이거 있죠? 이 부등식이 발생이 돼야 되는 요 상황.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. 그거를 좀 생각하기 좀 힘든 부분이 있겠죠. 그 다음 문제가 더 재밌을 거예요. 한 큐에 그냥 끝나요. 그 다음 문제는 이용하여 그랬기 때문에
어,
한 큐에 끝나야 할 텐데.
그냥 차수 하나 내려간 거 아니에요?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네, 서술만 잘 하시면 돼요. 도함수도 연속이라고 되어 있죠? 도함수가 연속인 조건은 강한 조건이라고 했던 것 같아. F'x가 여기서 연속이래요. C가 AB 사이에 적어도 하는 존재함을 밝히시래요. 이거 평형값 정리라는 거 알잖아, 그지? 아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증명을 사용하지 말고 이거 이용하래. 근데 얘를 이용하려면 fx가 연속인 상황에서 이용했었어야 되는 거잖아.
네.
저 도함수가 연속이래거든?
네.
그러면 그대로 쓸 수 있지 않을까? F'c는 f'x도 연속이니까
B 마이너스 A
b-a분의 1 a에서부터 b까지 저기 때려가면 되죠?
integral F prime
F'x dx 이렇게 되겠지?
네. 끝난
그럼 끝났지?
이게 끝이에요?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?
그쵸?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 증명 끝. 이렇게 하면 되죠. 왜냐하면 10-3번 때문에 연속함수니까. 그러니까 결국 표현값 정리를 보이는 방법은 원래 하는 대로 보이는 게 정석인데 연속함수인 게 보장이 되고 도함수가 연속이라면 일로 가도 뭐 괜찮은 거죠. 근데 얘는 얘가 더 힘들었던 거예요. 알죠? 이게 더 힘들어요. 이게 더 힘든 거니까 아, 이런 식으로 보일 수 있겠구나. 최대 최소 정리를 잘 안 쓰는데 이렇게 부등식을 발생을 시킬 때 쓸 수도 있겠구나. 그리고 적분을 달거나 할 때 그대로 내려가는 수도 있겠구나. 이런 거 좀 보자는 소리야. 됐죠?
네.
넘겨요.
몇 개?
네, 넘겨요. 넘기면 함수의 미분 가능성 뭐 이런 거 있습니다. 거기에서 설명을 내가 하지 않았습니다만 우리 11-3번 한번 해볼까요? 여기는 설명할 거야. 설명할 건데 11-3번 한번 해보세요.
이거 그냥 열심히 쓰는 거 아니에요?
네. 그걸 한번 써보자고요.